드디어 밝혀진 트럼프 금관 아이디어 제공자와 또 다른 깜작 선물은?
트럼프 금관 도대체 누가 기안자냐, 아이디어를 제공했냐 궁금해하는데 결과만 말씀드리면 외교부 공무원이 금관 기안을 했고 이게 국무총리실에서 전체적으로 총괄을 했는데 보고를 받고 마지막으로 결정을 지었다. 정확하게 최초 기안자는 제가 외교부 공무원이라는 사실을 좀 이렇게 확인했다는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거북선 모형 과거에 준 거 있잖아요.
와, 대박이다.
그거 같은 경우에도 외교부 아이디어였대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랬다는 설명인 거고, 그리고 이제 선물을 우리가 보통 보니까 금관하고 이런 것만 티나는 선물, 보이는 선물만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어봤더니 사실은 안 보이는 선물 되게 많대요. 공개적으로 준 거잖아, 금관은. 그거 말고도 한번 왔다 가면 다른 선물들을 외교 행랑에 싸서 보낸다고 하는데 제가 또 거기에 들어갔던 선물 하나를 새롭게 취재를 해왔습니다.
뭐예요?
어떤 걸 받아갔냐? 그 트럼프 대통령 가족의 BTS 사랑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BTS 멤버 전원의 사인이 담긴 CD와 그리고 캐릭터를 활용해서 한국어를 공부한 책자가 있는데 그 책자까지 실어가지고 외교행랑에 넣어서 트럼프 측에 전달했다라는 제가 첩보를 입수해서 여러분께 최초로 전달해드립니다.
일 잘하는 외교부 칭찬해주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